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물화 스케치랑 간단한 드로잉을 준비해봤습니다. 정면을 그리는 영상은 저번에 올려봤는데요. 이번에는 측면으로 인물의 형태를 잡아볼게요. 그림의 끝 지점들을 연필로 체크해줍니다. 측면 얼굴은 이 전체 크기에서 목을 기점으로 이 등분으로 나눠주세요. 스케치의 주의사항 첫 번째, 스케치의 기본선은 무조건 직선입니다. 직선에서부터 곡선으로 선을 바꿔줄 거예요. 전체적인 구도를 잡고 위치의 정확성을 높이는 과정입니다. 스케치 주의사항 두 번째, 비율을 잘 맞추기. 정면 스케치에서 인물의 비율을 일 대 일 대 일로 맞췄던 거 기억나시죠? 기울기 각도에 따라서 비율이 달라지는데 어, 이 모델 같은 경우엔 정면에서 고개를 살짝 돌린 느낌이라서 비율은 같습니다. 일 대 일 대 일의 비율로 그려주세요. 대신에 중심선이 달라졌어요. 중심선을 기준으로 왼쪽 얼굴이 많이 보이고 오른쪽 얼굴이 적게 보이죠? 그래서 중심선은 오른쪽에 조금 더 가까이 맞춰주세요. 디테일한 거 하나 없이 계속 직선으로 그리는 거 보이시죠? 연필을 멀리 잡고 계속 위치를 찾아 나가주세요. 저번 영상에서 알려드렸듯 기본 비율을 찾으면 그 다음 상대적인 위치를 잘 봐달라는 말 기억하시나요? 기울기가 어떻게 되든 이런 상대적인 위치를 잘 찾아주셔야 형태가 정확해집니다. 인물의 인상이 안 닮았다 하시는 분들에게 특히나 중요한 얘기예요. 턱 근육을 이렇게 표시해두면 하관이 짧아 보이지 않습니다. 귀의 위치는 눈 끝과 윗입술의 끝쪽에 위치해 있네요. 이런 것들을 계속 찾아나가셔야 해요. 뼈나 근육의 큰 구조는 누구나 똑같아요. 그런데 생김새는 모두가 다 다르죠.
비율이나 큰 특징을 어느 정도 알고 계시는 건 좋지만 그것만 생각하고 그리다 보면 외우듯이 그리게 돼 있어요. 그것이 습관이 되기 전에 형태를 조목조목 따져가며 그려야 합니다. 그림을 그릴 때는 꼼꼼한 관찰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아, 그리고 형태를 그릴 때 이런 면적들을 확인해가며 그려주시면 좋아요. 형태가 어느 정도 그려졌다면 이제 연필을 바꿔서 명암을 칠해보겠습니다. 진하거나 디테일한 면적을 그릴 때는 연필을 조금 더 가까이 잡아서 칠해주세요. 눈에 어두움이 모여있기 때문에 눈에서부터 코, 코에서부터 입 순으로 진행할게요. 빛이 왼쪽에서 와서 오른쪽 얼굴이 조금 더 어두우니 피부의 명암은 오른쪽이 더 진합니다. 명암을 통해서 구조를 보여주면 인상이 더 닮아가겠죠? 서양인들은 눈이 움푹 들어간 편이기 때문에 눈썹 아래로 명암을 가볍게 칠해줍니다. 눈썹 뼈의 볼륨을 살려주면서 칠해주세요. 눈과 눈썹을 그려주며 오른쪽 볼과 이마에 명암을 살짝씩 깔아주세요. 한 번에 러프하게 그리지 않아도 좋아요. 드로잉은 개인의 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차분하게 어두움과 밝음을 밝혀주면서 그림을 들어가셔도 좋아요.
연필 드로잉 같은 경우에는 오직 명암으로만 단계를 내는데요. 이 단계가 많아질수록 그림이 풍부해집니다. 그래서 어둠의 진하기가 다 다양하게 표현이 되었는지 중간중간 꼭 확인을 해보세요. 귀는 귀 밑에 어두움이랑 귓구멍만 좀 진하게 칠하시고 나머지는 살살살 연하게 칠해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머리카락은 피부 주변만 살짝 그려주고 나머지는 음, 그냥 큰 명암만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머리카락의 가닥을 그릴 땐 선의 강약으로 명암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부드러운 목의 면적은 가볍게 슥슥 칠해주세요. 강의를 통해서 어, 정면을 어느 정도 그려보신 분들은 이렇게 각도를 바꿔서 그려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무조건 그림을 그릴 때는 꼼꼼한 관찰력이 기본이 되어야 된다는 것 기억해주세요. 기울기에 따라서 그리고 연령대에 따라서 인물을 그리는 방법은 참 가지각색인데요. 그럴 때마다 달라지는 인물화의 방식과 주의점을 앞으로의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측면을 그리는 방법과 간단한 드로잉을 보여드렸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이상 짱아의 미술교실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뵈어요. 안녕.